자리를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회의에 앞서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회전 경례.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의장님의 주재로 회의가 진행되겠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육십오 회 구례군의 임시회 제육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오늘 상정된 안건들은 의원 간담회에서 충분히 심의한 안건이므로 오늘 회의에서는 질의 토론을 생략하고 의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의사일정 오늘의 상정된 안건들은 질의 토론을 생략하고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구례군 여순사건 지역민 희생자 유령사업 지원에, 지원 등 조례안, 출연 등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일 항 구례군 여순사건 지역민 희생자 유령사업 지원 등에 관한 조례, 조례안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구례군 국가보훈 대상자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이 항 구례군 국가보훈 대상자 예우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구례군 지명위원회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삼 항 구례군 지명위원회 조례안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구례군 지리산 나들이장터 관리 운영조례 일부 개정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사 항 구례군 지리산 나들이장터 관리 운영조례 일부 개정조례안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구례군 야생동물에 의한 농작물 등 피해 보상금 지급조례 일부 개정조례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오 항 구례군 야생동물에 의한 농작물 등 피해 보상금 지급조례 일부 개정조례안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육 항 구례군 예술인마을 공연장 건립 공유재산 취득에 대한 이천이십 년도 제칠 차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은 조금 더 심도 있는 심의를 위하여 상정을 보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칠 항 이천이십 년도 제팔 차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칠 항 이천이십 년도 제팔 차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팔 항 이천이십 년도 제구 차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팔 항 이천이십 년도 제구 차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구 항 이천이십 년도 제십 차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구 항 이천이십 년도 제십 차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십 항 이천이십 년도 제십일 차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원안대로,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십 항 이천이십 년도 제십일 차 공유재산 관리계획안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십일 항 제칠 기 지역보건의료계획 일 차 년도 시행 결과 및 이 차 년도 시행계획안, 계획안을 상정합니다. 본 안건을 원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다른 의견 있습니까? 다른 의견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십일 항 제칠 기 지역보건의료계획 일 차 년도 시행 결과 및 이 차 년도 시행계획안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국민 여러분, 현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이 중국에서 시작해 전 세계로 확산되고 있어 전 국민의 불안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해서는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하니 국민 여러분께서는 외출 시 마스크 착용 및 감염증 예방수칙을 준수하여 개개인의 위생관리에 철저히 기여해 주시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지로 개인 여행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 방지를 위한 대응책 마련 및 보건 방역 업무에 애쓰시는 관계 공무원 여러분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번 사태가 우리 국민에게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총력을 기울여 주시기 당부드립니다. 체계적이고 협력적인 대응으로 이 난관을 지혜롭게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관계기관, 국민 여러분 모두의 적극적인 동참, 동참과 협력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동료원 여러분, 그리고 집행부 관계 공무원 여러분, 이번 임시 운영에 적극 협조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육 차 본회의 산회와 제이백육십오 회 구례군 임시회 폐회를 선포합니다.